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입니다. 저희는 지금 오늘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 바로 더 뉴 K9 3.3 이그제큐티브 차량입니다. 더 뉴 K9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 모델과 뭐가 다르냐면, 요 앞에 보게 되면 그릴, 전면 그릴이 그물 그릴이 들어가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밑에 하단에 이런 안개등, 이런 게 이제 또 얘는 이그제큐티브라서 들어갈 수 있긴 하겠지만 얘는 지금 현재 안개등 그리고 데일라이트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기아에서 지금 현재 얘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그러니까 인치가 가장 높은 휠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는 휠이 없기 때문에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기아의 뭔가 불가사리 휠 캡, 그리고 디자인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미쉐린이고요. 그리고 all season 타이어라고 해서 사계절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미쉐린 타이어는 100%에서 빵 프로까지 똑같은 승차감을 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강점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도 지금 현재 한 70% 가까이 남아 있어서 앞뒤 타이어 전부 다 타이어 잔여량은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뒤쪽으로 보게 되면 테일 램프가 이렇게 LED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실내 보관이다 보니까 조금 더 먼지나 이런 부분들 없이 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탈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기스를 방지도 하긴 하지만 디자인적인 부분들도 좀 한 몫을 하는 거고, 그리고 뒤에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리페어 타이어 킷, 타이어는 빠져 있는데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뒤에는 리어 패널 판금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들이 대폭 많이 조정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 안쪽에는 정품 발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에 이제 컨트롤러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탔는데도 이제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도 충분히 크게 나와 있고요. 에어 벤트는 총 4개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서는 앞에는 이렇게 walk-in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 뒤쪽에는 리어 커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버튼이, 그리고 이쪽에서는 오디오 컨트롤 부분이, 그리고 독립 제어가 가능한 이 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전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뒤쪽을 할 수 있는 커튼이 들어가 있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당겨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도어 락 버튼도 뒤쪽에서 내가 이제 열고 닫고를 할 수가 있고요. 윈도우는 한 번에 원터치 타입으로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시그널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이 door scuff 쪽에서는 K9의 그 레터링이 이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운전석 조수석 똑같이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열선 통풍기능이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락 버튼과 윈도우 버튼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부터 중요한 게 이 실내 안쪽 운전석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차를 보러 왔습니다. 자, 실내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유보 패키지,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뒤쪽에 했을 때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조향 연동 기능도 들어가 있죠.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이쪽에서는 공기청정, 그리고 멀티미디어 버튼들과 그리고 USB AUX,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스마트 키랑 컵홀더, 그리고 리어 커튼이랑 스노우 모드, 오토 홀드, 전자 오토파킹, 드라이브 모드, 전자기어번까지 들어가 있는 것이 일단 기본이지만, 자, 여기입니다. 바로 그러니까 K9 중에서 요거 이제 크루즈 컨트롤에서 스마트 크루즈, 요거 advanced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 게 많이 없단 말이죠. 요새는 사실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고 모든 차에는 이 반자율 모드가 탑재가 되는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얘는 이게 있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키로수는 한 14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동 핸들, 그리고 이거 차선 이탈, 그리고 이쪽에서는 헤드업, 차체 야세, 그리고 램프, 그 다음에 요게 운전자 주의 경보, 여기에서 이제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자, K9 중에서도 일반 K9이 아니라 더 뉴, 그 다음 버전 15년식 더 뉴 K9이고요. 그래서 디자인이 조금은 변경이 됐고, 그리고 반자율 advanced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내가 편리하게 고속도로나 이런 도로에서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 더 뉴 K9 차량 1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요거 지금 현재 가격이 920만 원입니다. 그래서 K9 1세대 모델들이 한 뭐 싼 거는 7, 800, 8, 900, 1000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1세대 K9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1.5세대인 더 뉴 K9 그 페리된 모델을, 그리고 반자율이 들어가 있는 모델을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차량 저희 도이치에서 지금 현재 판매가 진행 중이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차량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과 필요한 부분들은 위쪽에 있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도 또 뵙겠습니다. 비 피해 없으시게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